강남구가 장기화된 코로나19 대응 업무로 지친 직원들을 위로하고 힘을 북돋우기 위해 11일 구청 로비에서 덕분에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. 구청 직원들은 지난 1월 말부터 검체검사와 방역활동, 자가격리자 관리 등 코로나19 방역 최일선에서 지역사회로의 전파를 막기 위해 높은 업무 강도로 피로도가 가중되고 있는데요. 이날 일과를 마친 직원들은 선물 도시락으로 저녁 식사를 한 후 공연을 관람했습니다. 강남심포니오케스트라와 강남합창단이 1시간가량의 짜임새 있는 공연으로 70여 명의 직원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. 직원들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두기를 유지한 채 1, 2층으로 나눠 앉아 공연을 즐기며 힐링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어느덧 7개월째 전 국민이 코로나19와의 기나긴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요. 코로나19의 감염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해 헌신해온 우리 국민들이 코로나 종식의 그날까지 슬기롭게 이 상황을 극복하길 바랍니다.